무릎 보는 의사 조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전방십자인대 어, 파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대부분 어떤 특수한 경우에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갑자기 전방십자인대가 파열됐을 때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에 대해서 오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는 수술 없이 나을 수 있을까요?
네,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불완전 파열, 어, 즉 부분 파열인데요. 부분 파열인 경우에는 우리 경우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수술 없이 뭐 재활로 치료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쳤다가 또 다친 경우나 이런 경우는 제외해야겠지만 대부분의 부분 파열인 경우에는 수술 없이 저희가 재활 치료만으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완전 파열이 된 경우에는 수술 없이 치료하는 것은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방십자인대 기능 자체가 어, 무릎에 우리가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기 때문에 특히 운동이나 어, 이런 것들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전방십자인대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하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젊은 나이에서는 어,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왔거나 어, 연세가 많은 분들은 어, 전방십자인대 기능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완전 파열이 되었다 하더라도 수술적 치료는 필요 없고 어, 통증을 줄이는 치료와 주변 근력 강화만으로도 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 부분 파열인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을 하지 않지만 완전 파열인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을 한다. 하지만 나이가 많고 이미 퇴행성 변화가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게 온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를 다치면 낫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네, 전방십자인대가 뭐 수술을 하든 수술을 하지 않든 간에 우리가 낫는 시간이 대부분 정해지게 됩니다. 어, 특히 완전 파열인 경우에는 어, 육에서 구 개월 정도 보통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이제 운동을 어, 얼마나 잘 소화하느냐, 그리고 근육 회복 속도, 관절 운동 속도, 그리고 원하는 레벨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차이가 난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많이 한다거나 운동선수의 경우에는 저희가 어, 일 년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의 기능 중에 하나인 어, proprioception이라고 우리가 동작을 이렇게 우리가 어, 좌우로 왔다 갔다 꺾이는 동작에서 우리가 무릎의 동작을 느끼는 센서 기능이 있는데 그것이 돌아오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선수인 경우에는 일 년까지 보는 것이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가 파열되어도 걸을 수 있는지, 그리고 무릎을 구부릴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었는데도 우리가 어, 일반 사람처럼 걸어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급성의 경우에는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방십자인대는 무릎 깊숙이 있기 때문에 어, 파열이 되면은 전방십자인대를 어, 싸고 있는 활액막에 어, 피가 터지면서 무릎 안에 혈종, 즉 피가 차게 되는데요. 우리가 십자인대가 터진 것 때문에 걷지 못하는 것은 아니고 십자인대가 터지게 되면서 발생한 혈종 때문에 무릎에 압박감이 생기고 붓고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 걷지 못합니다. 부종이나 혈종들이 좀 빠지고 나면은 사실 우리가 어, 살살 잘 걸어서 오십니다. 우리가 다쳐도 잘 걸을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방십자인대 파열을 의심해 봐야 되고, 특히 무릎을 구부리고 펴고 힘든 상황이 온다면 어, 더욱더 우리가 십자인대 파열을 생각해 봐야 한다 볼 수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가 파열됐는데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 피가 찬 것이 좀 사라지고 하면은 어, 무릎을 꽤 쓸만합니다. 구부리고 펴고도 잘 되고 걷는데 크게 지장을 못 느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두면 안 되냐, 어, 이런 질문을 저희가 많이 받게 되는데요. 어, 즉 우리가 급성 파열인 경우에 어, 치료를 하지 않고 그냥 두면은 결국 이제 만성 전방 불안정성으로 좀 상황이 바뀌게 됩니다. 어, 그 말은 걷고 이렇게 다니는 거는 괜찮지만 운동을 하거나 계단을 내려오거나 과한 동작을 취할 때 어, 전방 십자인대의 기능이 발휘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 십자인대가 사라지기 때문에 전방 불안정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관절이 이렇게 아구가 맞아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불안정해지다 보니까 우리가 무릎에 다른 연골의 손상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내측 반월상 연골이나 우리가 다른 관절 연골 손상이 오게 되는데요. 아주 장기적으로 봐서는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전방 십자인대를 치료하지 않고 그냥 두게 되면 짧게는 주변에 반월상 연골이나 관절 연골 손상이 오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퇴행성 관절염이 좀 빨리 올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될 때 어디에 통증이 나타나나요?
우리가 이제 이게 무릎 모형인데요. 이렇게 무릎을 실제로 이제 열어보면 전방 십자인대는 무릎 안쪽에 가운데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릎을 손으로 이렇게 잡았다 쳤을 때 요 가운데쯤 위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되었다고 내가 아픈 부위를 만지기는 힘듭니다. 무릎을 만지면 그냥 통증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특별한 부위가 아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될 때 어, 많은 경우에서 내측 측부인대 파열을 이렇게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 안쪽 안쪽에 압통이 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더라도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동반되면 어, 무릎을 구부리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고 어, 무릎의 내측 부위가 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우리가 어, 진찰 소견만으로 확진할 수가 없고 어, 뭔가 피가 차고 안쪽까지 아프다 이럴 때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을 구분하기 위해서 엠알아이와 같은 우리가 정밀 검사가 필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